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학교를 서울에서 다니다가 이번 달에 대전으로 내려와서 대전 집회는 몇 번 안 나와 봤는데요. 몇 번 나와보고서 이제 깨달은 여기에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한 번화가잖아요. 옆에 차도 이제 많이 다니시고 저녁도 여기서 이제 시간들 많이 보내시는데 제 이야기를 들으러 오시진 않았겠지만 이제 같은 도시를 공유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 이야기를 들으셔야 되는 많은 분들에게 제가 나와서 말을 좀 걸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이 이제 금요일인데 고단한 일주일을 보내셨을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저기 밖에 있는 분들한테 응원의 함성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지나다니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내심 응원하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저게 시끄럽게 뭐 하는 짓인가 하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게 다 중국 공산당의 수작이라고 여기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지만 저와 여기 이 계신 많은 분들은 자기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수많은 동료 시민들, 저기서 퇴근하시는 운전자분들, 화이트데이 즐기시는 분들, 이제 개학한 학생분들, 그리고 이 주변의 식당, 카페, 여기 옷가게에서 일하시는 분들, 많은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의 삶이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기에 나와서 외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야기를 들으셨으면 아시겠지만 다른 발언자들처럼 막 이렇게 힘있게 외치고 투쟁 이런 것을 되게 잘 못합니다. 전 누워있는 걸 엄청 좋아해서 지금도 누워있다가 나왔고 집에 들어가면 또 누울 거고요. 하지만 동시에 저는 국회 앞에서 또 동짓날 밤에 남태령에서 일월에 한강진에서 밤을 샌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생각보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엄청 특별한 게 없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소속도 정말 다르고 어디에서 뭐 이렇게 돈 받고 나온 것도 아니고 깃발 보시면 엄청 다양하고요. 제가 원래 저기 농림 칠십이 채 깃발이랑 천년소림 깃발을 보면서 여기에 무협의 정파와 사파가 함께 한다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천년소림 깃발이 안 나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조금 아, 오셨어. 아, 서울 가셨어요. 아쉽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함께하고 계시겠지요. 그래서 이제 오간, 어쨌든 결론은 오가는 시민분들이 마음 편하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셔서 구호 한 번만 외치고 가셔도 되고 십 분만 앉아있다 가셔도 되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셔도 되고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저처럼 무대에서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이제 나우, 나중에 있을